며칠 전 코로나 백신 부스터샷을 맞았다. 어제는 아무런 이상이 없었는데 갑자기 오늘 아침부터 피곤해졌다. 그래서 집에서 재택근무를 한다고 회사에 통보하고 집에서 일을 하기 시작했다. 그런데 점점 너무 피곤해졌다. 점심 먹을 때쯤 너무 피곤하고 어지러움이 있어서 잠깐 몸을 뉘었다. 눕자마자 내 심장이 뛰는 것이 느껴졌다. 그런데 왠지 모르게 심장이 좀 빨리 뛰는 것처럼 느껴졌다. 그냥 그런 느낌이었다. 애플워치가 다른 방에 있는데 그걸로 한번 심장 박동수를 체크해볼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이제 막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누웠는데 몸도 피곤하고 어지럽고 사실 너무 귀찮았다. 한참을 고민하다가 한번 체크해보기로 했다. 애플워치로 체크를 해보니까 대략 110에서 130을 왔다 갔다 한다. 높은 건가? 정상인가? 구글에 한번 검색을 해본다. 웬걸 정상은 약 70 정도다. 나는 지금 거의 2배다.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있는데 이 정도라니. 계속 모니터링을 해보니까 147까지 올라간다. 아, 미쳤다. 내가 건강 안전 불감증이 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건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다. NHS 111로 전화를 걸어서 상담원에게 자세히 설명해본다. 나는 그래도 상담원이 그냥 백신 부작용이니까 쉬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을 할 줄 알았다. 그런데 아니다. 앰뷸런스를 보내단다. 당황스럽다. 난 한 번도 앰뷸런스를 타본 적이 없다. 우리 집으로 그렇게 앰뷸런스가 도착했다. 앰뷸런스 안에 들어가니까 이런저런 기계들이 있고 침대가 있었다. 무슨 기기로 계속 내 상태를 체크한다. 손목과 발목과 배와 가슴에 무슨 젤 패드 같은 거를 덕지덕지 붙이고 거기에 전선을 달아서 기계로 검사한다. 무슨 지진파 검사할 때 같이 종이가 뽑혀져 나온다. 그 결과를 보고 좀 검토해보더니 앰뷸런스가 바로 병원으로 출발했다. 병원에서 내가 오는 걸 이미 알고 있었다. 지금부터 너무 고역이었다. 장장 7시간을 기다리고 검사하기를 반복했다. 엑스레이, 혈액검사 2번, 그리고 간간히 코로나 테스트와 혈당 테스트 및 또 내가 알 수 없는 그런 테스트들을 반복했다. 그리고 새벽 2시에 병원에서 나왔다. 백신 후유증이라는 그런 소견서 한 장과 함께. 아니, 그럴 거면 우선 집에서 대기하고 사후 통보해주면 되는 건 아니었을까? 일처리가 참 답답하다. 그렇게 백신 후유증을 겪었다. 열이 나거나 몸살 기운이 있거나 하는 건 이해할 수 있다. 그런데 도대체 무슨 백신이길래, 어떤 후유증이길래 심장 박동수가 이렇게 2배로 뛰는지 이해할 수 없다. 평소에 음모론을 믿지 않는 편이지만 왠지 이번 상황에 음모론의 눈길이 간다. 백신의 배치 넘버마다 다른 인체 실험을 하고 있다는 그런 음모론이 있었는데 그때는 무시했지만 막상 이렇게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을 겪고 나서 보니까 조금 다시 생각해보게 된다. 백신의 이러한 심장 박동수 2배로 뛰게 하는 부작용이 있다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 백신을 맞고 심낭염이나 심근염으로 갑작스레 그렇게 객사하는 사례들이 많이 보고되고 있었는데 이런 건 솔직히 달갑지 않다.
대응할 수 없는 사망은 너무 허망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가족을 부양하는 나에겐 더욱 받아들이기 어렵다. 이번 일로 인해 가족이 얼마나 소중한지 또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절실하게 깨달았다.